가하는 건 불가능에 가까웠고 그렇게 지하 찬스를 썼다.
아, 클럽하우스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와, 나 오랜만이야.
형태 보여주나?
뭐야, 형태 뭐 보여줄 거 있음?
다음은 벽 속에 거인을 가두는 것처럼 가벽을 추가로 설치한다.
형태 클럽하우스
아,
친구의 이름 한두통.
하면 이제는 음.
여기 강력한 자석을 붙이면 성인 둘이서 빼려고 절대로 빠지지 않는. 다음은 카리빈이라 불리는 이 친구는 원형 같은 쉽게 분리해주는 역할을
이건 푸제라는 거다. 알겠나?
아, 그렇다.
한다. 덕분에 홍철이 형의 얼굴도 손상 없이 보존할 수 있다. 이제 묻어보자. 범죄도시의 한 장면이 생각나는 지금 실제로 무서운 사실이 하나 있다.
해잖아? 아까 막는 것도 다시 해야 돼.
어쨌든 석고가 굳었으니 대망의 분리 단계.
동태,
분리하기 전 했던 실 덕분에 생긴 공기층에 바람을 주입해
7K.
형태는 무엇을 픽할?
틈을 만들고 엄청나게 쌓인 수분을 다 빼내다 보면 샤워까지
아, 칼리네.
동태가 클럽하우스 공격에서 할 건 하나밖에 없지만 뭐.
할 수 있다. 샤워가 끝났다면 이제 철거할 차례.
야, 대처 내가 해줄게.
그것뿐만 클럽하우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이거밖에 안 하는데요.
아무도 안 했네. 어, 음.
죄소 모르송한데.
<laughs> 죄송.
야, 많이 내려왔다.
사모한테 물어봐야겠다.
유후.
이거 대처 뺄까 할까?
대처 해줘.
해줘?
어.
저거 그 뭐냐, 카이드가 사시로 달면은 칼리가 못 터뜨리지 않냐?
어, 맞아.
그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그 저는 대처 같은 존재가 아닙니다.
10 seconds to go.
어?
Drone has located a bomb.
아, 얘네 여기 달았네.
Insertion in 5 seconds.
어, 그러면 빼도 됐었네. 아하, 니비 씨발.
하하하.
Bomb's location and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잠시만.
빼면 안 되지. 내가 못 깨는 위치야.
아, 못 깨는데요? <clears throat> 하드브리저 뭐여? 거기라고? 오케이. 고 바로 고.
하나가 거기야. 지금 카이드 앞에 대기 타고 있거든.
아니, 오른쪽에 붙여야지.
아씨,
<laughs> 오른쪽을 내가 깨줬는데. 아, 이제는 왼쪽에 붙여야지. 빨리. 빨리 빨리. 아니,
you must
목탄 두고 들어간다. 이제 대처 능력 아무것도 없으니까. 나이스, 열었다.
Try harder!
나이스 애매처.
Try harder.
내가 계단으로 올라가 볼 거거든 바로.
외부적.
일로 일로 일로.
쟤 뭐야? 아, 카메라 카메라 우리 위치 들켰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오케이, 위치 초기야.
카메라 컷.
나이스.
계단에 있다, 계단에.
계단에?
응.
어, 위치 확인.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아 씨댕. 썬더버드.
One OpFor remaining. The defuser is now secured.
하나 여기.
라스.
어, 안전하게 그냥 정면으로 간다 이제.
그대로 있다.
여긴.
그러면
아, 여기가 안전한 데가 아니네. 계단으로 간다.
Surprise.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Oh yes. <clears throat> 전략의 승리다.
역시 현태야.
거의 늘.
야, 역시 현태야 클럽하우스 죽돌이.
<laughs> 야, 야, 그, 밖에서 뭐 그런 말 하면 안 된다.
<gasps> 어휴, 그렇게 말하니까 좀 이상한데.
내 이상한 놈으로 보인다.
아, 네.
왜, 뭐 어때, 뭐 어때?
응.
<laughs> 아,
<laughs>
어어.
나중에 만나면 현태야 전에 그 클럽하우스에서 개쩔었더라 이러면 안 돼?
야, 그때 진짜 화끈했어요, 때 이러면서.
아, 안 돼, 안 돼. <laughs> 씨발 놈들아.
야 미치더라 너.
야,
야 놀림이 아주 그냥 휙휙 잘 돌아가더라 너.
어, 어, 조건들이 픽픽 쓰러지던데.
야 껌뻑 죽더만 애들이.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아, 절대 안 돼.
아, 네.
유감.
아 씨발 야 1층 주차장에 이미 있다.
에이씨.
유감은 누군데?
<laughs> 어쩐데요?
<laughs>
세임이고, 카이드 어르신이 또 계실지 모르겠고, 투바랑 있고요. 투바랑 개사기고요.
10 seconds. 5 seconds to go.
퍼스트 디센던트 주인이는 재밌더나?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어, 나쁘지 않았어. 근데 안 하는 게,
난 재밌는지 크게 모르겠더라. 뭔가 그러니까 farming이 즐겁지가 않더라 게임이.
아, 아, 근데 그건 맞아.
그래서 데스티니 잘 못하는 사람들은 좀 그래.
다른, 아, 근데 데스티니나 이제 워프레임은 farming이 저렇게까지 재미없진 않거든?
잠깐만 얘들아.
응.
근데 디센더도 좀 그래. 어, 나도 이제 올라가는 중. 야, 없나 본데?
카이드 있다, 카이드, 카이드.
카이드가 있어? 어.
어. 마이마이 준비하고.
오, nice.
Nice. 탐지 지원 맛있어. 아,
아, 근데 그거 때문에 안 되겠네. 일단 나 디퓨 두고 계단 들고 들어간다.
다 썼어?
어, EMP 다 썼어.
아이.
Defuser is now secured.
현태 거기 조심해라. 터진다.
어우, shit.
이거 거의 됐어 됐어.
You located a bomb.
봐봐, 너네 레식하네. 부러워서.
Reload.
원래?
응?
아, 미르틴.
진이 오면 한 판 더.
그렇다는데.
그렇대요.
해봐라.
1대 0인데?
지금 현태가 클럽하우스에서 지금 개 털고 있거든.
누구를?
오!
상범이.
적팀을.
아.
아! 아, 쏘고 있는데 그걸 왜 오냐?
지금 그 이빨을 털린 거야, 터는 거야?
Reload.
아무튼 뭔가 하나 털었으면 된 거 아닐까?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씨. 아니.
아 씨바 왔다.
아니, 쏘고 있는데 내 사선으로 오면 어캄, 쟤는. 아.
야, 전판에 우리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뚫었는데.
준아 대체 <laughs> 현태가 뭘 털고 있는 건데?
어, 적군.
우리 팀 강냉이.
상범이 강냉이를 털고 있는 거임?
Oh my god.
아니, 뭐, 우리 파티 아닌 한 놈.
1층에 있어, 나 1층에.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비상사태. 큰일 났다.
Wow, element eliminated.
아하.
1층 1층 1층.
아우 아우.
니 바로 오른쪽.
Op 4 eliminated all friendlies.
역시 카메라는 맞지 않아 야우.
이거 뭐야, 서로 뭐 한 거야 이거?
누굴 찾고 있는 거야? 누굴 찾고 있는 거야?
What? 적과의 동침.
체육관.
체육관?
야, 근데
이면 또 칼리지.
꺼내보자. 제발.
바로 옆에 있는데 나도 몰랐어. 사운드 안 들렸거든요.
체육관이면 또 스마지.
너무 기분이 좋았지만 이제 첫 단계가 끝났을 뿐이다. 그래도 고생했으니 깔끔해진 몰드를 한번
스마?
스마이도.
감상해보자.
스마이도?
이날 기준으로 석고만 8시간 만진 것 같다. 아직 갈 길이 멀다. 다시 결합해보자.
음.
총 5개의 몰드가 나왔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뒤집기, 정면과 윗면 순서로 단단하게 결합해주면 빡셌던 몰드 작업이
람?
와, 이 새끼 람 많이 하나 봄.
끝났다.
람이 자동으로 선택되네.
다음은 슬릭.
클럽하우스에서 람?
람람하네.
잠깐 피부색 보기 전에 이럴 수 있다.
어, 람을 어디서든 좋아. 왜 그래?
여기 이 장면처럼 틀에 액체를 부어 원하는
그럼 클럽하우스에서 칼리 vs 람.
람.
라마 해야지.
아니 방어는 람이고 공격이면 칼리지 뭔 소리야?
람은, 아, 칼리는 이제 소수의 장인들이 이끄는 캐릭터지.
왜 방어면 칼리고 공격이면 람이야?
아 람. 나 써니랑 헷갈렸어.
아, 선.
너도 오랫동안 안 했구나.
어, 안 하긴 했다 진짜.
나도 아까 전에 카이드 발견하고
10.
응.
카이드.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야 씨발 저 그 어르신 이름이 뭐였지?
어? 야, 체육관 아니네?
이랬다니까.
에?
어, 지하야 지하.
아, 지하에도 괜찮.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야, spawn kill, spawn kill. 여기.
수번킬.
그래도 내 드론을 하나를 희생함으로써 spawn kill을 막을 수 있었다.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다. 큰.
고마워. 외관.
내간?
배관이요?
뭐야, 다 듣는 게 다 달라.
내 양덕.
오, 씨.
Fuck.
다친 사람 없지?
많은데요.
어우.
그 콜록콜록 다친 콜록콜록 사람 없지?
어.
범이 오늘은 기분 좋은 저녁이야.
왜?
내일 금요일이라서.
아.
나 위치 들켰다.
아, 금요일 팝콘이 신경 쓰이네.
야, 카베이라 미친놈.
현태 아까 우리 쪼던 애 죽였어.
아, 미친년 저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두 번째부터 에임 흔들려갖고 못 잡았네.
Bomb has been located.
그 얘들아, 1층 카페에 한 명 있거든? 1층 바에.
빠에.
어, 1층 바. 제 이름 뭐야? 닌자. 私は忍者です.
좆됐노. 좆됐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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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고.
어이구, 현태, 현태, 어이구.
가자미.
응, 가자미.
좆됐노, 좆됐노. 있네.
아, 저거까지 내가 잡았어야 안정적인 건데.
블루에 카이드.
응, 블루 카이드. 근데 거기 우리 람이 보이긴 하거든? 아이고. 밑에 쏜 거 아님?
안 보는데? 아, 밑에서 온 거임? 아. 이 람 뚫어놓고 어디 갔어? <laughs>
마이마이 넌 할 수 있어. 아, 맞춰. 어, 그 닌자 죽었다.
가자미.
우리 람이 뭔가 할 타이밍이긴 한데 이제. 어, 그냥 마이마이 너가 하자. 어, 걸로 들어가 봐. 그리고 네 연막도 있으니까. 어, 거기다가?
시간 없어. 19초 남았다.
마이마이 너가 피가 많잖아. 네가 들어가줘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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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15 seconds remaining.
어, 총알이 거기서 날라왔거든.
Op 4 last 10 seconds remaining.
Nice. 마이마이 빨리 설치. 어, 그 안전한 대로 뛰어 뛰어 뛰어.
5 seconds left.
Nice. Last blue, last blue. Nice.
아유 씨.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아, 게임하는 방법. 아군을 몰아넣고 상범이가 당하게 냅두면 된다.
야, 씨발, 개노지.
한 번만 해줘 하고 설치한다.
진짜 지금 내 발 밑에 있는 폼 롤러로 머리 한 대 시게 때리고 싶었습니다 방금.
아, 네.
아, 나 열심히 달렸어 그래도.
달리기만 했잖아.
아니, 왜 너 걸었잖아. 어디서 구라를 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달렸어 알렸어.
아니, 굴었잖아.
어이가 없네.
아, 뭐하지?
마이마이 너무 뭐라 하지 마라. 열심히 했다.
아, 진짜?
그래.
마이마이 한 번 더 보여줘, 그럼.
뭘 보여줘?
열심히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야, 나 방금 몇 마리 잡았냐? 리전 하나.
니 네 마리.
Protect the bomb.
아자미. 내 옆에 있던 애 카이드 4명이네.
리전, 솔저, 76.
맞?
아저씨 그 영웅 맞죠? 응, 형이야.
맞아.
응, 형이야. 로테올 좀.
로델 뚫어줄 수 있는 사람들이 뚫어줄 거임.
로테올. 얘 뭐더라?
근데 상모 의자 바꾸더니 잠오나?
제가 보면 안 되는데요.
아파한 건 난데?
10 seconds.
아, 그래, 미안.
어? 근데 나도 상법이 아픈 줄 알았어.
마, 니 마할래.
5 seconds left.
<laughs>
아, 준이 그게 뭔데? 아, 제대로 알아야지.
어이, 씨발.
많이 또.
음.
어, 강화벽이 없네?
블리츠?
미안한데 내가 로테오를 못 들는다.
아, 밴딧이구나. 여기는, 야, 이거 강화해야 되는데 왜 우리 강화가 없어?
몰라.
어? 아가.
그래, 여기 마저 뚫어야 돼. 오케이,
누가 계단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복귀한데.
계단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야, 여기도 강화 안 돼 있고, flashbang!
안 보여요.
퓨즈. 퓨즈 5번 핑.
강화제가 두 개가 모자라, 지금. 어떻게 된 거지?
Bomb has been located by Op 4.
그 주차장 다 막았는데?
클루지. 클루지.
주차장은 내가 막았는데.
야, 주차장 다 막는 거 맞지?
어, 그거 네 개 막아도 두 개 남아야 되거든?
차량 두 개, 외벽 두 개, 안에 외벽 하나, 바깥에 외벽 하나.
주차장 뚫린 거지.
응?
일단 뭔진 모르겠지만 잡았고 운반저지야.
남아야 되는데?
지금 주차장 뚫린 거 맞지?
아니, 주차장 안 뚫렸어.
씨발, 어디가 뚫린 거야, 그럼?
이쪽에서 계속 누가 쏘는 거 같은데. 마이마이 좀 봐봐봐 니가.
나이스한테. 근데 피었으면 아예 그냥 엄폐물 뒤로 갈래? 이쪽으로 가세요. 2번.
이건.
아, 나 좀 더 얼굴 내미다가 뒤질 것 같은데?
잠시만, 창문 열려있는데 그 자리는
불 열려 있었어?
볼 자신, 야, 볼 자신 있어 없어? 빨리 얘기해.
없어.
아, 나 그냥 이렇게 보고 있을게 그러면.
아, 그냥 막
아, 없어 없어. 그냥 막아 막아 막아.
어, 여기 1층에서 드론 들어왔다.
오케이.
4번 핑 있다.
아!
1층이지?
아, 나, aim 너무 위에 뒀다. 헤드 쐈는데.
이거 그거 됐다.
까불지 마.
OpFor last stop standing.
나이스. 퓨즈, 풀피야. 퓨즈 계단, 퓨즈 계단. 바로 앞, 바로 앞.
아, 씨.
Down to 15 seconds.
아, 씨발, 쟤 왜 지랄하냐, 저거 앞에서. 아유,
나이스, 나이스.
OpFor eliminated.
아유.
동태한테 맡기면 된다.
아, 판을 벌려놓고 상범이한테 맡긴다.
도와줘, 상범의 몽.
진짜 다 죽이고 싶다.
상범이가 해줬다.
야, 현태도 많이 하고 있구나. 아, 야, 마이마이,
일단 상범이 말은 저렇게 해도 지금 사실 자신이 활약하고 있는 이 상황이 굉장히 즐기고 있다.
아, 지금 스트레스 받아요.
마이마이, 우리 둘만 잘하면 된다.
머리가 아파요. 체육관 막을 거야 우리?
예. <clears throat> 어떻게 할 거야?
아니요.
지하 막을 거야?
지하 가야지.
지하 가자.
아, 금요일에만 와마이 하기로 했는데. 아이씨.
현태, 현태야.
왜? 금리랑 와마이랑 뭔 상관?
블랙 프라이데이.
아,
아이.
차한테 나중에 저거 신고하면은 잡혀갈 것 같긴 해.
<laughs>
위험해, 어.
어, 무슨 소리.
아, 아니다. 야, 혹시 모른다 이가. 현태가 그 N-word pass를 받았을 수도 있다 이가.
Protect the bomb.
애놀 패수?
N-word pass.
아, 애누얼 패스.
Yes.
그게 뭐야?
근데
개쩌는데?
N월드 자격증이
니거 사용권이네.
그 흑형들한테서 이제
아,
Be advised, OpFor has found a bomb.
합당하게 이제 몸에 바람구멍 안 내고 에마마맨 니가 할 수 있는 그런.
<laughs> Yes.
그러면은 그 공지한테만 그러잖아.
응?
Seconds left.
뭐라고? 공지?
어.
공지 말하는 거야?
5 seconds and counting.
공지?
공지한테만 가능하게 해주잖아.
Bomb located by OpFor.
쟤 아직도 웃고 있나?
근데 웃느라고 지금 계속 안 움직인다.
아, 야, 마이마이야.
What?
이걸 였다가 왜 막니?
오케이, 뺨.
아이, 그걸 거기다 박으면은 잘했다.
못 뺨.
잘했다.
아, 아, 엠마.
Hello, my man, nigga.
됐다. Surprise, motherfucker.
그 다음 또 저 trap 어딨어? 아, 여기도 해놨어.
Good.
마이마이 두 개 다 해놨어.
야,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
트위치 드론이 아니라 브라바겠지.
둘이 비슷하게 뒤치잖아!
두 개 다 있네, 두 개 다 있네.
아, 뺏겼다.
계단 한 명 계속 보고 있지.
아니 계단 아무도 안 보는데 지금.
클루지 드론 하나 부셨다.
아 현태 있네.
현태 보고 있어. 어,
클루지.
클러치 드론 하나 부쉈다고?
어.
그럼 클루지 한 개, 트위치 한 개.
트위치 한 개. 트위치도 하나 부서졌거든?
트위치 두 개.
확인. 현태 힐, 힐.
아, 준이 내 계단에 거기 클루지 드론 쓰나. 나 화장실 갔다 올게.
어.
안 돼.
열린다.
계단. 아, 계단에 데이모스 실피.
상황이 핑 들어왔거든, 핑 들어왔거든.
준이 그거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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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어디, 어디, 왜, 어디.
15 seconds left.
아까 거기서 나 맞았어.
일단 데이모스 계단 5번 ping.
라스트가 테러인가 보네.
데이모스 들어왔다. 데이모스 들어왔어. 교회 뒤, 교회 뒤.
어, 사이트 안에 있네.
OpFor, last operator standing.
응, 나이트.
어우, good.
You've reached the time limit.
야, 11 kill.
어 뭐야, 나 11kill이네.
Damn, son. 커피 한 잔의 여유.